안녕하세요. 하루 10분 엄마 영어 습관 작가 헬렌입니다. 어제 1강 공부 잘 하셨나요? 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 기분이 어떤지 아이한테 물어보는 표현 함께 하실게요. 먼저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요. 저희 하루의 루틴은요. 저와 함께 10분 공부하시는 거 learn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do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직접 말을 해보셔야 돼요. 네, 하셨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그것을 꼭 반드시 기록을 하시고 일기장이 되었던 아니면 scheduler가 되었던 간에 share 하는 것까지 공유하시는 것까지 하셔야 됩니다. 함께 하시는 분이 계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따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해야 될 일, 먼저 환경 설정 하셔야 되죠. 조용히 들으실 수 있는 장소, 시간, 그리고 말할 수 있는 자유로운 공간 확보하시고요. 좋아하시는 커피 또는 티 옆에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장은요. How are you? 까지는 너무 잘하잖아요. How are you? 뭐 이런, 네, 많이 들어보셨죠? 거기다가 아주 쉬운 표현 this morning만 붙이면은 오늘 아침은 기분 어떠니? 라는 이런 조금은 새롭게 들리는 표현으로 되죠. 그래서 How are you만 하지 마시고 오늘 아침 기분 어떠니? How are you? 하고 this morning 해주세요. 네, 바로 하실 수 있으시겠죠? 네. 그 다음 표현은 pretty는 여기서는 예쁘다는 뜻이 아니죠. I'm pretty good 할 때 pretty는 꽤, very 하고 비슷한 표현이에요. 꽤. 그래서 나는 꽤 좋아요 라는, 꽤 괜찮아 라는 얘기죠. 뒤에 thank you 라고 하네요. 네. 그 다음 표현은 굉장히 좋은 표현이라서 제가 이번 책에도 넣었는데요. I'm as happy as a clam인데 clam은 조개예요. 조개가 이렇게 입을 벌릴 때 되게 happy하게 웃고 있는 모습을 상상을 하셔도 좋고요. 사실 여기에 대한 유래가 있는데 강의가 길어질까 봐 생략은 하겠습니다만, 네, 조개가 웃는 것을 그냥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As happy as 하면은 우리 중학교 때 배웠어요. As 형용사 원급, 그 다음에 또 as 하면 뭐뭐만큼 뭐뭐 하다 이렇게 동급을 나타내는 거였죠. 그냥 chunk로 외워주세요. 그러니까 조개만큼 행복해 라는 표현이죠. I'm as happy as a clam 하시면 되죠. As happy as를 입에 붙이시면 됩니다. 네, 다음 표현은요. 네, could be better. 사실 이 책이 이제 Mom's English 표현 사전을 보신 분들이 또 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다시 복습을 하자면 더 좋을 수 있었을 텐데는 더 좋지 않았다는 얘기죠. 별로 좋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그 반대로 could에 not이 붙으면 could be better 이잖아요. 그러면 더 좋을 수도 있었을 텐데 더 좋을 수가 없으면 어떻죠? 네, 최고로 좋은 거죠. 최상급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표현들 익혀주세요. 여기서는 could be better로 예, 뭐 별로 그닥 뭐 이런 표현 익혀두세요. 자, 그럼 다음 장에서는요.
I'm not feeling so great. 여기까지만 하셔도 예, 괜찮아요. 그러면 great하게 느껴지지가 않아. 좋지 않다는 얘기죠. 그리고 this morning, 지금 오늘 아침에는 그래요. 라는 말이죠. 그래서 아, 오늘 아침은 기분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이런 얘기죠. 자, 그럼 what's up? 이건 너무 잘 알아요. 왜냐면 이렇게 개그맨이나 뭐, 예, 연예인분들도 많이 하시니까 무슨 일인데 이런 건데 이제 기분이 별로 좋지 않다고 했으니까 왜 그런데라고 물어볼 수 있는 표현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왜 그런데 하고 근데 왜 그래? 라고 이제 이어서 물으려면 why is that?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what's up은 무슨 일이야인데 왜 그런데까지 한번 붙여서 해볼게요. What's up? 하고 why is that? 그렇게 하셔야죠. 네. 자, 그 다음 표현입니다. 자, 단어만 한번 볼게요. I am still tired from yesterday. 모르는 단어 하나도 없습니다. 네. <laughs> 초등 단어죠. 네. 근데 아, 어제 피곤했는데 아직도 피곤이 안 풀려. 이 말이 우리가 한 번에 안 나와요. 근데 I'm tired 또는 I'm still tired까지는 한 번에 익혀지실 것 같고요. Yesterday를 어떻게 끌고 오느냐 이게 관건인데요. 네, 전치사 from을 생각하죠. From yesterday를 chunk로 기억하세요. From yesterday. 네, 그러면 어제서부터 지금까지 피곤하다는 얘기죠. 한번 해보실까요? I'm still tired from yesterday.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연습을 해볼게요. Mom's English 표현 사전을 보셨던 독자님들도 지금 이 책을 보고 계신 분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네, 그런데 그때와 지금의 다른 점은 뭐냐면 그때는 빈칸을 한 문장에서 한 개나 두 개 정도 넣어드렸는데 지금은 문장 자체를 다 완전히 그냥 다 가려버렸어요. 그래서 조금 난이도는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보셨던 분들이 보시더라도, 맘스를 보셨던 분들이 저희 하루 10분 엄마 영어 습관을 보시더라도 좀 더 도전되고 공부가 되실 거고요. 처음 저희 책을 함께 하시는 분들은 혹시 조금 어려우시면 앞에서 한번 복습하고 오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아침 기분 어떠니였어요? 순서를 말씀드릴게요. 기분 어떠니? 오늘 아침. 자, 가장 쉬운 표현이었죠. How? 그렇죠. How are you? 하고 네, 그렇죠. This morning만 붙이면 되죠. 굉장히 잘하셨어요. 자, 꽤 괜찮은데 여기선 예쁘다 pretty를 very로 썼어요. 그 표현으로 좋아요로 해보실까요? 그렇죠. 네. I'm pretty good. 고마워요. Thank you까지 할게요. 자, 이번에는 기분이 좋다는 표현인데 조개를 생각하시면서 활짝 기분이 좋다는 표현 해볼게요. 해보세요.
네, 잘하셨는데 몇 분은 I'm happy만 가능하신 것 같아요. 자, as happy as를 다시 넣어서 한 번만 더 해보시겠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I'm as happy as 하고 a clam이에요. a를 빼먹으신 분도 계세요. 네, 다시 한번 한 번만 복습할게요. 네, 다 맞추셨죠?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다지 좋지 않아가 바꿔서 더 좋을 수도 있었을 텐데, 더 좋지 않은 better입니다. 더 좋을 수도 있었을 텐데 해보실까요? 그렇죠? 네, can이 아니고 could였어요. 네, could be better. 그렇죠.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장이죠. 조금 길지만 천천히 갈게요. This morning, 오늘 아침은 뺄게요. 그냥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기분이 별로 막 되게 좋게 느껴지진 않는다. 그러면은 여기 제가 왜 힌트를 드리냐면 이 표현을 할 수 있는 영어 표현이 100가지는 돼요. 그래서 <laughs> 저희 표현을 다시 익히시라고 feel하고 great를 넣어서 같이 해보실게요. 네, 혹시 I don't feel 하셨나요? 이렇게 I don't feel 한다는 거는 지금 느낌은 아니에요. 지금 느낌 아니고 평상시에 그렇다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첫 과니까 쉽게 가니까 I'm not feeling으로 가야지 오늘 아침 기분이거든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네, 잘하셨습니다. This morning 빼고 하셔도 돼요. I'm not feeling so great 하고 this morning 붙이시면 더 좋고요. 네, I'm not feeling까지만 오셔도 잘하신 거예요. 자, 무슨 일이 하나 아시죠? 우리 맨날 하는 거. 자, 왜 그래였어요? 세 단어였어요. 왜는 아시니까 why로 쓰시면 되죠? 왜 그래가 생각이 나셔야 될 텐데. 자, 해보시겠습니다. 네, what's up 다 하셨어요. Why is 하고 that이었습니다. 그렇죠? 한 번만 더 연습해 보실게요. 연달아서 해보세요. 네, what's up? Why is that? 네, 잘하셨습니다. Why is that? 요거를 항상 되게, 되게 빨리 그냥 왜 그래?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가장 난이도가 높은 문장인 것 같은데 하지만 우린 다 할 수 있죠. 모르는 자는 하나도 없었고 어제로부터 from만 기억하시면 돼요. From. 그럼 이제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해보세요. 네, 잘하셨어요. 여기 still 한번 넣어서 해볼까요? Still 넣어서. 네, 잘하셨습니다. I'm still tired까지 하셨죠? From yesterday. 잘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어떤 문장은 한 단어 정도, 네, 조금 어려운 분도 계실 텐데 그래도 지금 되게 잘하고 계세요. 자, 그렇다면 저희가 이제 step 2, 이제 do 하셔야죠. 오늘 아웃풋 하실 문장 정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아이 깨울 때 가장 쉬운데 how are you만 하지 마시고 this morning까지 붙여서 하시는 거예요. 네, 요 부분 해보세요. 네, 바로 되시죠? 그럼 내일 아침에 하실 수 있으세요? 자, 그 다음에 조금 고급진 표현을 도전하시겠다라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I'm as happy as a clam. 네, 이것도 해두시면 좋아요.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안 드린 것 같아요. 짧게만 말씀드리면 이 표현 쓰시면은 얘 영어를 어디서 배웠길래 이렇게 되게 클래식한 표현을 쓰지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한번 써주세요. 이런 표현들은요. 자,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정하시고 나는 이거는 반드시 내일 아침에 쓴다 이런 마음을 먹으세요. 메모해 주세요. 알았죠? 네. 자, 스텝 3. 오늘의 밈 어떤 내용인가 볼까요? 아가가 지금 <laughs> 엄마 슬리퍼를 들고 붙잡고 막 울고 울음이 터졌어요. 근데 사실 참 우리도 얘가 왜 그런지 알 수 없고, 예, 저도 그런 때 되게 많았거든요. 애기 어릴 때는요. 얘가 갑자기 우는데 도대체 이게 왜 그런 일일까? 그래서 여기 있는 표현을 보면 You know how you feel when you don't know how you feel. That's exactly how I feel. 네, 제가 방금 문장을 읽어드렸는데요. 사실 여기에 어려운 단어는 없어요. Exactly는 완전히 totally 이런 거죠. 근데 바로 와닿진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조금 천천히 보도록 할게요. 좀 when절 먼저 봐주세요. When you don't know how you feel. 그러면은 너가 모를 때 너가 어떻게 느끼는지를, 그런 뜻이죠. 지금 얘가 지금 왜 우는지 자기도 모르는 상태거든요. 지금 그걸 왜 우는지 모르는 게 그 느낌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야, 너도 너가 왜 그런지 모르지? 이런 거예요. 야, 너도 네가 왜 우는지 모르는 거지? 모르지? 그렇지. 그리고 하는 말이 That's exactly how I feel. 엄마도 그래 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걸 굳이 이제 한국말로 좀 이런 얘기를 하자면은 야, 너도 너가 왜 그런지 모르겠고 나도 모르겠다. 그게 우리가 느끼는 거다. 약간 이런 건데 제가 이게 약간 영어를 그대로 해석을 하자면 좀 굉장히 불편한 <laughs> 그러네요. 예, 근데 그거를 반대로, 그러니까 우리 한국말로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영어는 이렇게도 쓸 수 있다. 이렇게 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이비 선생님과 제가 만든 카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는 앞으로 스터디 계획도 있지만 꼭 스터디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저희가 매일매일 올리는 영상이나 밈이나 여러 가지 자료들을 독자님들에게 같이 공유해 드리기 위해서 데이터를 쌓고 있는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맘스 스터디 룸으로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가입해 주시면은 지나간 정보도 다시 한번 검색해서 보실 수 있게 그렇게 정리해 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Take your me time.